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렉서스 RX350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5만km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실버 색상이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휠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리모컨 보시겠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개입한 상주의 거리는 5만 1,051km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앞좌석 통풍 열선 시트. 전는 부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